어, 데일리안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십칠일자 기사입니다. 정청래호 출범 후 불거지는 미묘한 당정 엇박자. 정청래가 이재명과 약간 네, 구설수가 좀 있었죠. 대선 때부터. 정청래는 본래 노무현 사람이었어요. 이 대통령 국민통합협치 내세우지만 정야 파트너 인정 안하고 계속 속도전. 또 정청래가 국민의힘당을 무슨 뭐, 뭐 이런 것은 우리 국민이 원하지 않는 거죠. 그게. 정청래호가 더불어민주당 출범 후 당정과 미묘한 엇박자 기류가 감지되고 있다. 대통령과 당이 다른 약간 미묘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 국민의 통합과 협치를 내세우고 있지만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강성 지지층만 바라보며 제일 야당의 국민의힘을 협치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겠다고 태도를 견지하고 있다. 뭐 악수를 안 하겠다라고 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건 나는 평생 난 처음 번 들어요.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삼 대 검찰 사법 언론개혁특별위원회 출범을 완료하며 이른바 개혁 속도전에 열을 올리고 있다. 정 대표는 추석 시월 육일 전까지 삼 대 법안을 통과시키겠다고 공언한 상태다. 정 대표는 지난 사일 국회에서 처음으로 주재한 최고위원회에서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은 폭풍처럼 몰아쳐서 정광석화처럼 끝내겠다고 했다. 정 대표는 또 내란에 대한 진정한 사과를 요구하면서 악수도 사람하고 하는 것이라며 국민의힘 지도부와 악수를 거부하고 있다. 당대표직을 새로